정말 소싸움판의 선구자적인 역할을 이분이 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. 예, 그래서 그런지 작년 하반기부터 이분의 기가 바짝 살아가지고 나갔다 하면 뭐 챔피언, 챔피언, 챔피언 했는데, 딱 오늘 이 의령에서 그래도 남들은 4강도 아무도 못 가는데 세 마리나 4강 진출했으면 그것도 좋은 거고, 예, 딱 이걸 또 계기 삼아 다음 때부터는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더 잘할 수 있으면 더 좋고, 그렇죠? 좋은 말만 다 붙이니까 뭐 다 붙이요.
아니 사실은 이 세 선수가 4강에 올라왔기 때문에 3등, 4등을 하면은 일단은 무조건 이 세 선수는 상금에 들어가지 않습니까?
그렇죠.
합치면은 뭐 제일 많죠, 상금은.
예, 뭐 지나고 생각해보면 그것도 괜찮은데 지금 당장은 이제 오늘 오전에 세 마리가 지고 왔기 때문에 우주님이 조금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어요.
예. 예. 자, 정말로 양 선수 한 치의 양보도 없습니다. 20분 50초.
자, 그래서 이 지난 창녕대회 때 우주 공로상을 최초로 받은 친구가 제 친구입니다. 예. 열심히 청소 잘해줬다고, 예, 잘 관리했다고, 뭐 지가 잘했는데 우리가 상 줬어요. 예.
사실 저 정도 저분 전국대 가보면 정말로 이 계류장 쪽에 완전히 뭐 깨끗합니다. 아파트보다 더 깨끗해요.
예. 그래서 그런지 이 다른 우진들도 요즘에 참 깨끗하게, 예, 예,
그렇죠. 한 사람이 모범을 보이면 전체가 다 바람이 일어납니다.
예, 처음에 제 친구가 그 와가지고 그 청소하고 뭐 청소는 조금씩 했어요. 근데 물 청소하고 뭐 이렇게 했을 때 사람들이 미친놈이 소 밑에 그 물 청소해봐야 소용없는 짓인데 또 싸고 또 싸고 또 먹는 게 흘리고 지푸라기 흘리고 소 키우는 곳이 다 그런 곳인데 뭐하러 저리 부지런히 뜬 산노 물 아깝게 뭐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.
저 정도 분이면 사단법인 한국민속소싸움협회 최희식 회장께서 성실 근면상으로 대통령 표창장 하나 헌의할 만해요.
예.
예, 충분합니다.
너무 나가신 거 아닌가요?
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 1000여 명이 넘는 축주들과 그렇죠?
예.
그리고 11개 지역에서 하루 1년 내내 그렇지 않습니까? 60만 이상이 오는 이 관광상품이 효자 노릇을 하는 그 중심에 서 있는 이 민속소싸움대 그렇지 않습니까?
예.
예, 그러면은 대통령 표창장 분명히 하나 줄 수 있습니다. 대통령 표창장 받으면 어느 정도까지 이 죄가 상쇄되는지 아십니까?
뭐 옛날 말로는 뭐 살인을 해도 대통령 상은 괜찮다 뭐 그런 진짜 말하는 아, 감면을 좀 받는다.
예, 살인을 해도 감면을 많이 받습니다. 예, 살인은 이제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대단한 것이 감면 정도는 받는다.
예. 아, 감면 정도.
예, 그 외에 웬만한 것은 다 훈방 조치로 나온다.
아, 도둑질 해도요.
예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안 되는 게 그거 있죠. 제일 나쁜 죄.
아, 강간.
예, 예, 그것은 뭐 죄입니다.
아, 그건 제외고 아무리 대통령상 받아도.
예, 예. 그렇죠.
아, 그렇군요.
예, 그래서 저분은 대통령 표창장 한번 받을 만한데 우리 이제 최희식 회장님이 잘 판단을 하시겠죠.
뭐 그런 거 별 필요 없을 거예요. 뭐 도둑질 할 친구도 아니고, 예, 뭐 살인할 친구도 아니고,
예.
그러면 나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하다. 또 이렇게 하시는 우주님들도 있을 것이고요. 자, 아무튼 저희 민속소싸움 협회의 해피바이러스 박윤열 한 집안의 싸움소가 계속해서 23분 35초를 막 지나고 있습니다.
야, 참. 야, 그렇게 되면 지금 V라는 소 1차전 약 1분, 2차전 약 7분, 3차전 약 25분, 4차전.